大家好. 안녕하세요, 여러분. 시원스쿨 중국어 강사 김한나입니다. 자, 우리가 어휘 일 탄, 이 탄에 이어서 삼 탄을 배우고 있는데 일, 이 강에서는 여러분들이 난이도가 살짝 어려워졌기 때문에 헐, 나 이거 어떡해 라고 하신 분도 계시겠지만 괜찮아요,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다 복습을 한 개씩 준비를 해놨습니다. 제 옷 어떤가요? 어, 일, 이 강에 비해서 굉장히 스포티해지고요. 좀 편안해졌어요. 여러분들도 제 옷처럼 좀 마음을 편히 가지시고 삼 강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삼 강을 보니까요. 어휘를 통해 문장 익히기가 나왔어요. 자, 여기에서는요. 제가 회화 표현을 딱딱 찝어드릴 건데 그 회화 표현 속에 들어있는 어휘들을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여러분이 외우고 싶은 회화를 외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첫 번째부터 볼게요. 우리 첫 번째 일 강에서 이름을 하나 배웠는데 이름의 높임말 성명은 姓名, 姓名이라고 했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 성명에 관련된 질문과 답안을 준비를 했어요. 첫 번째, 이름이 뭐예요? 어, 이름이 뭐예요? 하니까 제가 좀 뒤에 전화번호 뭐예요?까지 나올 것 같은 의미 나왔었죠? 자, 일단 이름이 뭐예요? 한번 볼게요. 이름이 뭐예요? 你叫什么名字?你叫什么名字? 자, 이렇게 물어봐 주시면 내 동년배 친구들한테 어, 너 이름이 뭐니? 어떻게 되니? 라는 표현입니다. 같이 한번 你叫什么名字? 자, 우리 그 다음 거 성이 어떻게 되세요? 어, 이상한데? 자, 성이 어떻게 되세요? 하지만 이 표현은요, 중국에서 높은 사람, 나보다 높은 사람한테 이름을 물어보기보다는 어, 당신의 그 귀하의 존함은 어떻게 되십니까? 라고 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您贵姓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您贵姓. 자, 여기에서 보니까 어, 니에다가 마음심자를 넣어줬네. 우리 닌 높여주는 말이었죠. 당신을 해서 공경해주는 표현이 나왔고 贵는 어, 비싸다. 즉 당신의 비싼 그 성, 귀하다라는 뜻이겠죠. 당신의 존함은 어떻게 되시나요? 您贵姓,您贵姓 이라는 표현입니다. 자, 이 둘 중에 한 개만 외워서 실생활에서 써주시면 돼요. 자, 제가 추천해드리고 싶은 거는 바로 당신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你叫什么名字?你叫什么名字가 되겠죠. 자, 우리 그 다음에 이름을 얘기하는 거 각종 회화에서 열심히 배웠지만 중국식으로 대답하는 표현이 되겠습니다. 중국에서는요, 바로 이 성과 이름을 나눠서 얘기를 합니다. 어떻게 얘기를 하느냐? 제 성은요, 김이고요. 이름은 나나예요. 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일단은 我姓金. 자, 저의 성은요, 김입니다. 라고 일단 여러분의 성부터 말씀을 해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부릅니다. 叫 뭐라고 불러요? 나나 라고 해서 뒤에 이름을 넣어주시면 되겠죠. 제 성은 김이고 이름은 나나입니다. 我姓金，叫娜娜。我姓金，叫娜娜. 자, 여러분도 연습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들의 성을 我姓 한 다음에 성 하나 넣고 그 다음 叫 하시고 여러분의 이름을 넣어주시면 되겠죠. 잠깐 stop 하시고 입을 방긋 벌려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我姓 한 다음에 땡, 叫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나오시면 되겠죠. 다시 한번 해볼까요? 我姓金，叫娜娜. 자, 우리 그럼 성명에 관한 거는 여기에서 마치느냐? 아, 성명에 관한 거는 끝났네요. 자, 우리 그 다음 출생연월이 하나 나왔어요. 출생연월, 出生年月,出生年月. 중국에서는요, 여러분 나이를요, 잘 묻지 않아요. 그리고 나이를 물었다가요, 낭패를 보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하면 여러분 한국에서 세는 나이, 중국에서 세는 나이가 다릅니다. 그쵸? 중국은 태어나자마자 영 살이에요. 한국은 한 살. 즉 한국 나이랑 중국 나이랑 차이가 있기 때문에 나이를 묻기보다는 몇 년생이세요? 몇 년도에 태어나셨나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합니다. 해서 준비했습니다. 몇 년도에 태어나셨어요? 자, 우리 태어나다는 출생하는 거죠. 출생이란 단어가 들어갑니다. 你是 당신은요. 几年 몇 년도에 出生的.你是几年出生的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你是几年出生的 이렇게 해주시면 어, 너 몇 년생이니? 라는 질문이에요. 여러분들이 회화를 하다가 아, 几年出生만 딱 들리시면 아, 나 몇 년생이냐고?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 대답은요? 나는요, 천구백구십구 년에 태어났습니다. 아, 이랬으면 좋겠네요. 자, 저는요, 구십구 년에 태어났어요. 我是 저는요, 일구구구 년出生的.我是일구구구 년出生的 라고 대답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뒤에 거를 바꾸셔야겠죠? 어, 뭐 팔 뭐시라든지 아니면 칠 뭐라든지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제가 여기에서 여러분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한 단어가 있어요. 자, 그 한 단어는 바로九零后, 九零后라는 단어인데요. 이게 뭔가요? 자, 중국에서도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신조어인데 바로 구십 년대 이후라는 뜻이에요. 자, 한국에서는 이런 말이 아마 없을 거예요. 그런데 중국에서는요, 구십 년생 이후, 즉 구십 년 포함 구십일 년생, 구십이 년생 이런 친구들은 소황제, 소황제 알고 계시죠? 소화제 아니에요. 소황제.
엄마 아빠가 오냐오냐 키운 자식들 있죠. 그래서 조금 버릇없어지고 어, 뭐라 그래야 될까요? 자기 스스로 할 일을 좀 못하는 이런 친구들을 딱 구십 년생 이후에 굉장히 많이 나왔기 때문에九零后라고 하시게 되면 아, 구십 년생 이후, 즉, 아, 너는 구십 이후구나 라고 행-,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게 좀 뭐 나쁜 뜻도 있겠지만 구십 년대 이후로 중국의 소비 생활이 늘어났기 때문에 어, 한국에 와서 뭐 많은 물건을 사는 여행객들은요, 구십 년생 이후입니다 라는 신문기사도 굉장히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九零后라는 단어를 들으시면 당황하지 마시고 아, 구십 년생 이후라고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한번 읽어볼까요?九零后, 九零后. 자, 우리 구십 년생 이후는九零后. 그럼 나 구십구 년에 태어났어 했으니까 들었던 사람이 아, 너 구십 년생 이후구나. 你是九零后的 라고 말씀해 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까지는 바로 출생 연월에 해당되는 거. 한 단어만 외웁시다. 九零后. 자, 우리 그 다음 세 번째, 학력. 학력이 어떻게 되세요? 어, 이런 질문 잘 안 하지만 그래도 한번 배웠기 때문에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학력은 내가 배워왔던 역사, 学历,学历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학력이 어떻게 되세요? 자, 어떻게 되세요? 중국어로 어려울 것 같아요. 하지만 학력은요, 높다, 학력이 낮다 라는 표현을 쓰죠. 그래서 학력의 높낮이가 어떻게 되세요? 라고 묻습니다. 你的学历多高？你的学历多高？ 자, 여러분 多高에다가만 밑줄 치고 하나 외워주세요. 多高 하게 되면 얼마나 높니? 즉 얼마나 되니? 라고 해서 여러분들의 키를 물을 때도 굉장히 많이 씁니다. 여러분들 키 이렇게 표현하시고 多高라고 하시면 너의 키가 몇이니? 라는 질문이에요. 多高 얼마나 높니? 얼마나 크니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요, 한국대학교 졸업했는데요. 어디 어디를 졸업하다. 어, 우리 졸업하는 거, 마치는 거, 학업을 마치는 거, 毕业, 어디 어디를 于,毕业于라고 하시면 되겠죠. 저는 한국대학교 졸업했어요. 我毕业于 한국대학교. 我毕业于 한국대학교가 되겠습니다. 우리 한국대학교는 매우 중국어로 쉽겠죠. 한국은 韩国, 대학은 大学, 한국대학교 韩国大学,韩国大学. 그럼 저는 한국대학교를 졸업했어요. 我毕业于韩国大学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선 뭐만 기억하자? 毕业于, 그 다음에 多高 얼마나 높니? 이 두 가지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우리 네 번째, 联系方式,联系方式 해서 연락 방법 기억나요? 핸드폰 번호는 手机号码. 전자우편, 이메일은 电子邮件. 자, 우리 이 질문 한번 해봅시다. 어떤 연락 방법이 있나요? 자, 어떤 연락 방법이 있나요? 你有 너 있니? 什么 어떠한 联系方式.你有什么联系方式? 자, 이 질문은 여러분 친구 사귈 때 할 수가 있겠죠. 중국인 친구를 딱 만났어요. 어, 얘랑 나랑 친해지고 싶어. 너 어떤 연락 방법이 있어? 내가 연락 어떻게 해야 돼? 你有什么联系方式?你有什么联系方式? 자, 그렇게 되면 어, 저는요, 이메일도 있고요. 핸드폰도 있어요. 자, 이메일은 电子邮件. 핸드폰 번호 手机号码. 여기에서는 그냥 핸드폰이라고 했으니까 手机라고 하시면 되겠죠. 저는요, 我有 가지고 있어요. 电子邮件和手机。我有电子邮件和手机. 자, 和 하게 되면 뭐뭐와 혹은 뭐뭐과라는 표현이었죠. 그 다음 여러분 핸드폰 번호 한번 읽어봅시다. 제 핸드폰 번호는요, 공일공, 공일공은 공일공. 我的手机号码是零幺零。我的手机号码是零幺零. 여기에서는 두 개만 기억하면 됩니다. 너 어떤 연락 방법이 있어? 你有什么联系方式? 저는요, 핸드폰 번호가 공일공 어쩌고저쩌고 我的手机号码是零幺零으로 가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바로 연락 방법. 그 다음에 우리 전공도 한번 물어봐야겠죠. 어, 굉장히 지금 회화가 많이 나오고 있어 머릿속이 복잡해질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체크해 준 것만 보시면 됩니다. 다른 거 보지 마세요. 자, 专业, 우리 전공은 专业. 그 다음 전공이 뭐예요? 자, 전공이 뭐예요? 한번 질문해 볼까요? 당신의 전공은 你的专业. 자, 뭐예요? 是什么？你的专业是什么? 라고 물어보시면 네 전공이 뭐야? 가 되겠죠. 거기에 대한 대답. 저는요, 영어 전공했어요. 我的专业是 한 다음에 영어 英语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의 패턴을 보아하니까 어, 위에서 질문했던 게요. 니만 워로 바뀌고 계속 뒤에가 똑같이 가고 있어요. 보이세요? 그 다음에 의문사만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답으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누가 니라고 물었을 때 우리는 항상 워로 바꾸고 앞에 사람이 한 말 그대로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 전공은요, 영어예요. 我的专业是英语。我的专业是英语. 자, 우리 그 다음 종사하다, 从事, 从事. 당신은요, 무슨 일을 하세요? 우리 일하다, 일자리 무슨 단어 있었죠? 이 강에서 외우라고 했던 거? 工作,工作. 자, 그럼 당신은 무엇을 하시나요? 你做什么工作?你做什么工作? 라고 상대방이 질문을 했어요. 자, 그럼 우리 어떻게 대답해요? 저는요, 교육에 종사하고 있습니다. 我从事교육工作.我从事교육工作라고 했었죠. 자, 교육이라는 단어 하나만 발음해 볼게요. 教育,教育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我从事教育工作.我从事教育工作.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외워야 되는 건 저는요, 어디 어디에 종사합니다. 我从事 어쩌고 工作만 외워주시면 돼요. 자, 질문은요, 여러분. 이 별표 친 거는요, 외우실 필요가 없어요. 질문은 다 뒤에 강에서 다시 나올 거예요. 해서 여러분들은 대답하는 거, 어휘가 어떤 식으로 쓰였는지 눈요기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그 다음 초록 색깔만 여러분 제대로 보세요. 칠 번에 爱好, 사랑하고 좋아하는 거 나왔어요. 爱好. 자, 취미가 뭐예요? 자, 일단 뭐예요? 앞에 거랑 질문이 똑같네요. 취미는 爱好. 자, 당신의 취미는 뭐예요? 你的爱好是什么?你的爱好是什么? 자, 그 다음에 제 취미는 요리예요. 나의 취미, 我的爱好입니다. 是我的爱好是 요리하는 것. 자, 우리 그럼 爱好까지 맞췄습니다. 나의 취미는 요리하는 거. 我的爱好是 요리하는 것. 지금까지 나왔던 초록색 단어 다 중국어로 바꾸셨나요? 바꾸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자, 우리 그 다음에 한번 볼게요. 特长,特长 하게 되면 특기. 특기가 뭐예요? 어, 자, 질문이 어때요, 여러분? 다 뭐예요로 끝났어요. 그쵸? 우리 뭐예요? 是什么? 그럼 당신의 특기 你的特长是什么?你的特长是什么? 자, 어떤 특기를 가지고 있으세요? 내가 소유하고 있는 거예요. 你 당신은요, 가지고 있다? 有 어떤 什么特长?你有什么特长?你有什么特长? 자, 제 특기는 중국어입니다. 자, 여러분 중국어는 뭐였죠?
汉语, 나의 특기 我的特长입니다. 是我的特长是汉语。我的特长是汉语. 자, 이 말을 중국 친구들 앞에서 할 수 있는 그날까지 한번 해볼까요? 我的特长是汉语. 자, 特长은 특기. 여기까지는 팔 번. 그 다음 구 번이에요. 여러분 다 왔어요. 자, 구 번에서는 优点. 성적표에 이 우자가 많으신 분들은 优点 보시면 아, 장점이지 하실 거예요. 자, 우리 그 다음에 옆에는 장점의 반대말인 부족하다의 缺点, 부족하다, 缺点. 자, 장점이 뭐예요? 단점이 뭐예요? 어, 여기까지 왔으면 이제는 조금 감을 잡으셨을 거예요. 뭐예요, 뭐예요 할 때 什么,什么 계속 나왔었죠. 자, 장점은 优点. 장점이 뭐예요? 优点是什么？你的优点是什么？ 자, 우리 그럼 단점이 뭐예요? 缺点是什么？ 당신의 단점이 뭐예요? 你的缺点是什么？ 자, 그럼 대답해야겠죠. 어, 제 장점은요. 제 단점은요. 我的优点是 어쩌고 저쩌고. 我的缺点是 어쩌고 저쩌고. 자, 패턴이 어때요, 여러분? 어, 똑같이 간다고 아까 계속 말했었죠. 앞에 거 你만 我로 바꿔주고 앞에 문장 그대로 따라온다. 나의 장점은요. 我的优点是. 나의 단점은요. 我的缺点是. 자, 장점은 优点, 단점은 缺点만 외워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그 다음 마지막입니다. 성격. 어, 성격이 어때요? 性格, 성격은 性格, 성격은 性格. 어떤 성격이세요? 어, 이 질문 되게 많이 하죠. 어떤 성격이세요? 뭐일 것 같아요? 자, 어떤 성격이세요? 你的性格怎么样？你的性格怎么样？ 자, 여러분, 怎么样에다가 밑줄. 怎么样은요, 어때요? 여러분이 머리를 새로 하거나 옷을 새로 입었거나 했을 때, 어, 나 어때? 라고 물어보실 때 怎么样 이라는 한 단어로 통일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때는 怎么样. 자, 이 어때라는 표현을요, 중국어에서 또 어떻게 얘기를 하느냐? 如何, 如何라고 얘기를 합니다. 중국인을 만났을 때 如何라고 묻는 친구들도 있기 때문에 아, 이것도 怎么样이라는 뜻이구나 만 알고 계시면 돼요. 오늘은 뭐만 외운다? 성격이 어때? 性格怎么样 해서 얘만 외워주시면 됩니다. 성격이 어때? 性格怎么样? 자, 우리 그 다음에 나는요, 성격이요, 활발한 편이에요. 나의 성격은 我的性格 활발한 편. 我的性格 활발한 편. 해서 우리가 이 뒤에 한글을 이제는 중국어로 나중에 바꿔보겠죠. 자, 여기까지는 성격이었습니다. 내 성격 我的性格 활발해, 활발해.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자, 우리 그 다음에 어, 마지막일 줄 알았는데 또 한 개 긴 게 남았네요. 社会实践经历 해서 经历만 외워주시면 된다 그랬죠. 경력, 경험을 얘기를 합니다. 어떤 사회활동 경험이 있나요? 내가 가지고 있으니까 你 당신이요. 가지고 있어요. 有 어떤 什么 그 다음 사회활동 경력 그대로 넣어주면 되겠네요. 你有什么社会实践经历?你有什么社会实践经历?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그 다음에요. 제가 뭘 준비했느냐? 아까 怎么样에 이어서 양자가 들어가는 바로 다른 什么样, 어떠한이라는 의문사예요. 오늘의 의문사 두 개 외웁시다. 어때? 怎么样? 어떠한, 什么样? 어떠한, 什么样? 둘 다 양으로 끝나요. 자, 어떠한 사회활동 경험이 있나요? 할 때는 어떻게 할까요? 자, 우리 아까 당신은요, 어떤 사회 경험이 있나요? 할 때는 什么라고 했어요. 그럼 어떠한이라고 했기 때문에 뭐가 들어가요, 여기? 양자만 들어가시면 되겠네요. 자, 어떠한 사회활동 경험이 있나요? 你有什么样的社会实践活动? 아, 经历。你有什么样的社会实践经历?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에서는 的가 뭐뭐의겠죠. 어떠한, 어떠한 모양의 라고까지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요, 알바 해본 적이 있어요. 자, 여러분, 무엇 무엇을 해보았다. 경험을 나타낼 때 어떻게 했어요, 우리? 바로 过라는 동태조사, 아, 过라는 우리 조사가 하나 쓰였어요. 그쵸? 기억나시나요? 동태조사. 그래서 저는요, 알바 해본 적이 있어요. 아르바이트 해본 적이 있어요. 我 아르바이트 过.我 아르바이트 过라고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르바이트는 아직 안 배웠기 때문에 제가 한글로 썼어요. 이러한 사회활동 경험은 社会实践经历. 여러분이 외워야 되는 건 经历라는 단어였죠. 자, 여기까지는 바로 우리가 일 강과 이 강에서 배웠던 어휘들이 어떻게 쓰이는지에 관한 거였어요. 다 외우는 거예요? 아니에요. 다 외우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은 아, 이 어휘는요, 이렇게 쓸 수가 있구나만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그럼 일 강에서부터 이 강까지 배웠던 단어들이 나왔어요. 제 기억에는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여러 개 기억을 하셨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 중에 제일 먼저 기억해야 되는 단어, 성명, 전공, 취미, 그 다음 또 뭐가 있어요? 성격, 이렇게 네 단어가 있겠죠. 자, 우리 성명은 姓名, 성명은 姓名. 자, 전공은 전문적인 학업, 专业, 전문적인 학업, 专业. 자, 취미는 爱好, 취미는 爱好. 성격은 性格,性格라고 해서 네 단어였습니다. 우리 한번 첫 번째 단어부터 두 번씩만 읽어볼게요. 성명의 姓名, 성명의 姓名. 자, 두 번째 어떻게 된다고요? 출생연월, 出生年月,出生年月. 자, 우리 그 다음 세 번째 배웠던 역사, 学历,学历. 자, 우리 그 다음 연락 방식, 연락 방법, 联系方式,联系方式. 다섯 번째 전문적인 학업, 专业,专业. 어디 어디에 종사하다, 从事,从事. 나의 취미, 爱好,爱好. 내 특기, 特长,特长. 내 장점, 优点,优点. 내 부족한 점, 缺点,缺点. 내 성격, 性格,性格. 사회활동 경험, 社会实践经历,社会实践经历. 바로 이 단어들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했을 때 여러분이 만약에 초록 색깔 한글을 중국어로만 바꾸셨다 하시면 아, 내가 이 단어는 다 외운 거구나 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나왔던 질문과 대답은요, 사 강, 오 강, 육 강 이렇게 해서 쭉 십 강까지 한 개씩 정리가 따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절대 질문과 대답부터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 초록 색깔 단어만 중국어로 바꾸는 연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요 너무너무 수고하셨고요. 大家辛苦了. 우리 다음번에 만날게요. 下次见. 拜拜.